지난 6월 앞서가던 사설 구급차를 들이받은 택시기사 최모 씨. 사고 처리를 요구하며 환자 이송을 막아섰습니다.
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니까. 나 치고 가 그러면.
이송이 늦어져 결국 구급차 안에 있던 환자는 숨졌고 택시기사는 업무방해와 공갈미수, 보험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법원은 최 씨에 대한 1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구급차에 고의 사고를 낸 뒤 환자를 확인하고도 이송을 방해한 행위는 비난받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최 씨 측은 이번 사고와 관련해 실제 합의금이나 보험금을 받지는 않았다며 보험 사기 혐의 등에 대해 일부 무죄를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재판부는 최 씨가 보험사와 경찰 등에 적극적으로 보험 처리와 합의금을 요구했다며 이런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또한 최 씨가 2015년부터 최근까지 여러 차례 사고를 내고 합의금과 보험금 등 2천만 원을 챙긴 혐의에 대해서도 모두 유죄로 판단했습니다. 재판부는 다만 환자의 사망과 관련해서는 기소가 이뤄지지 않았다며 고의사고와 보험사기 등의 혐의에 대해서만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. 유가족 측은 최 씨를 살인죄 등으로 추가 고소한 상태입니다.
추가적인 수사를 통해서 피고인이 뭐 본인의 행위에 좀 합당한 그런 책임을 부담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셨으면 합니다.
경찰은 대한의사협회에 환자의 사망 원인에 대한 감정을 맡기는 한편 최 씨에게 미필적 고의가 있었는지와 살인죄 적용이 가능한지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조혜진입니다.